하나님과 자신과 타인에 대한 긍정, 사랑, 존중을 항상 실천합니다. 충만, 기쁨, 감사, 평안은 항상 나의 것입니다. 아멘. 예, 긍정, 사랑, 존중, 충만, 기쁨, 감사. 저희가 항상 의지적이고 의도적으로 선택해야 되는 거죠. 자, 뇌과학자들이 얘기하는 것은 전기 신호. 전기 신호가 영 점 사 초 이상일 때만 우리의 의식 가운데 떠오르는 거예요. 예, 그리고 떠오르는 의식을 우리가 선택하고 결정할 수 있는데 긍정, 사랑, 존중, 충만, 기쁨, 감사, 평안은 잘, 잘 안 떠올라요. 예, 뇌가 부정 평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로 떠오르는 것은 육신의 신호, 생각, 예, 부정적인 거예요. 부정적인 것은 자연적으로 떠올라서 예, 우리가 선택하거나 거절할 수 있는데 문제는 대부분 그거를 메타자각, 자신의 생각을 살피지 못하면 예, 대부분은 그 부정적인 생각에 빠집니다. 근데 그 부정적인 생각은 영 점 사 초의 전기 신호 그 이상 그 이하가 아니에요. 육신의 신호. 거기에 빠지면 안 되겠죠. 근데 긍정, 사랑, 존중, 충만, 기쁨, 감사, 평안은 자동적으로 떠오르지는 않습니다. 저희가 의지적이고 의도적으로 선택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믿음의 리얼리티 shift, 믿음, 믿음의 현실 전환, 오늘이 세 번째거든요. 제목은 잉여 포텐셜의 함정. 예, 잉여 포텐셜. 잉여는 한글이고 포텐셜은 영어인데 이제 번역하면 이제 과도한 잠재력의 함정인데 딱 여기 지금 남자분의 상태가 잉여 포텐셜 상태입니다. 예, 잉여 포텐셜은 쉬운 말로 하면 뭐죠? 딱 한 단어예요. 집착이에요. 집착. 결국 이 집착도 육신의 신호에서 옵니다. 육신의 신호. 영 점 사 초의 전기 신호. 집착을 내려놓을 때 길이 열린다. 이제 오늘은 저희가 이 집착에 대해서 좀 중점적으로 함께 살펴보고 나누고 이 집착에서 자유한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될 걸 믿습니다. 지난주 복습하겠습니다. 나는 보이는 현실이 전부가 아님을 믿습니다. 나는 내 현실이 내 생각과 마음의 상태에 따라 달라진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나는 두려움의 주파수가 아니라 믿음의 주파수를 선택합니다. 나는 육신의 생각을 버리고 영의 생각과 평안의 주파수에 내 마음을 맞춥니다. 나는 하나님이 이미 예비하신 회복과 응답의 현실을 향해 걸어갑니다. 나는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의 내면을 새롭게 합니다. 나는 불안 대신 평안을, 원망 대신 감사를, 절망 대신 소망을 선택합니다. 나는 억지로 바꾸려 하지 않고 은혜의 흐름에 나 자신을 맡깁니다. 나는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이 내 앞에 길을 예비하셨음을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시선으로 현실을 보고 믿음의 렌즈로 세상을 해석합니다. 나의 내면이 주님의 주파수에 맞춰질 때 새로운 길이 열릴 줄 믿습니다. 오늘도 나는 믿음으로 걷고 믿음으로 바라보고 믿음으로 현실을 바꿉니다. 아멘. 자, 오늘 메시지는 이겁니다. 어떤 것을 지나치게 붙들수록 집착이죠. 오히려 그 집착은 우리의 발목을 잡습니다.
집착은 어떻게 보면 에너지의 자연스러운 흐름, 즉 하나님의 은혜의 자연스러운 흐름을 막고 믿음의 선순환이죠. 믿음이 시너지를 얻어서 막 선순환하는 것을 또한 끊어버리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우리의 집착입니다. 집착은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른 믿음, 올바른 믿음은 집착이 아니라 움켜쥬이 아니라 우리가 많이 얘기하는 거 있죠. 내려놓음 또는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뭔가를 움켜쥐는 신앙이 아니라 이렇게 맡기는 신앙으로 전환되는 우리의 사고의 틀이 전환되기를 축복하고요. 그리고 얘기했죠. 소원과 목표를 바라보는 건강한 내면의 태도는 반드시 꼭이 아니라 뭐죠? 돼도 좋고 안 돼도 좋고 약간 이런 뭐죠? 그게 평안의 태도입니다. 평안의 태도. 그래서 포기가 아닌, 집착을 하지 않는 것은 포기가 아니라 맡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맡기는 것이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는 원리임을 우리가 다시금 그걸 깨닫고 삶 가운데 실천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잠언 십육 장 삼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예, 우리가 말씀을 신뢰한다면 우리가 지금 경영하는 것, 현재의 삶 가운데 경영하는 것 또는 경영하기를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는 것은 궁극적으로 뭐죠? 하나님께 하나님을 신뢰하고 맡길 때 이루어집니다. 근데 이 부분이 사실 우리가 현재 견고하게 형성되어 있는 육신의 틀, 육신의 신호에서는 이 맡기는 게 정말 쉽지 않습니다. 육신은 뭐죠? 육신의 생각, 육신은 근본적으로 뭐예요? 사망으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과 대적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대적하고 결과적으로는 사망, 이게 육체적 사망만을 의미하지 않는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사망에 관련된 질병이나 뭐 실패나 관계의 파괴, 단절로 이어집니다. 그 다음 말씀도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이건 저희가 계속 실천해 온 거예요. 예, 모든 일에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거. 염려가 뭐라고 그랬죠? 염려가 집착입니다. 염려하는 것은 뭔가를 집착하는 거죠. 예, 아무것도 집착하지 말고, 하지만 우리 육신의 신호는 뭔가를 계속 집착하게 만듭니다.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우리가 그거를 자각하면 돼요. 자각하고 예, 그걸 선택하지 않으면 됩니다. 같이, 같이 또 읽어보겠습니다. 잠재력에도 함정이 있다. 예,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잠재력을 최대한 끌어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에서 모든 걸 할 수 있다. 이 부분이에요. 근데 문제, 뭐죠? 문제는 뭐죠? 문제는 그 잠재력을 내 힘으로 증명하려는 욕심으로 예, 바꾸는 순간입니다. 예, 우리의 소원, 목표, 비전이 아무리 거룩해 보여도 그것에 집착이 섞이는 순간 결국 예, 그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나 자신이 중심이 되는 신앙으로 바뀝니다. 예, 육신적인 신앙으로 변화되는 거예요. 결국 집착은 결국 육신의 신호이기 때문에 예, 집착한다는 것은 육신의 신호를 거절하지 않고 육신의 신호를 선택해가지고 예, 그걸 놓지 않는 것입니다.
그럴 때 어떻게 되죠? 결국 미묘한 방향성, 예, 하나님의 뜻을 위한 것 양 행동하고 말한다 해도 실제로 그 중심은 예, 하나님이 아니라 뭐죠? 예, 나를 위한, 나를 드러낸 것이 바로 과도한 잠재력이 가진 함정입니다. 함정. 예, 선한 목표라도 뭐죠? 하나님을 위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선한 목표라도 거기에 육신의 신호, 영 점 사 초의 전기 신호, 그것에 빠지면 곧바로 뭐죠? 방향이 바뀌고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게 아니라 자신의 영광입니다. 결국 육신의 생각이고 끝은 반드시 사망입니다. 사망. 육신의 생각은 사망 외에 다른 게 없어요. 사망 외에. 이걸, 이걸 항상 명심해야 돼요. 육신의 신호, 육신의 생각에 빠지면 사망 외에는 다른 게 없습니다. 이거를 우리가 항상 인식하고 의식해야 됩니다. 이 방향이 바뀌면 겉으로는 신앙적인 말을 하고 신앙적인 행동을 하는 척 하지만 속, 속으로는 집착, 불안, 염려, 비교의식이 계속 작동하는 상태고 이것을 바로 과도한 잠재력의 함정이라고 말합니다. 근데 결과적으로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다라는 이거를 집착으로 가게 되면 결과적으로 내 안에 있는 하나님께서 주신, 나에게 주신 잠재력을 증명하려고 할수록 조급해지죠. 생각하는 대로 일이 안 되고 결국 실망하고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고, 아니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하는데 왜 안 돼? 결국 뭐죠? 하나님 원망합니다. 항상 이 사이클로 가요. 하나님의 원망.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여유를 잃어버리고, 지난주에 했죠? 은혜는 뭐죠? 자연스러운 흐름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것은 자연스러움. 이걸 잃어버리고 결과적으로 내 능력으로, 내 육신의 생각으로 내 인생을, 내 삶을 컨트롤하려다가 지쳐 쓰러지게 됩니다. 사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일을 최대치, 즉 엄청난 성과를 내는 것을 원하는 것보다는 우리의 내면, 하나님과의 교제 가운데, 오늘 말씀의 실제 말씀처럼 성령님과의 교제 가운데 우리가 우리의 내면이 그분에게 맞춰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내면이 그분에게 맞춰질 때 현실이 전환돼요. 육신의 생각에서는 육신의 우리의 내면에 육신의 그 생각이 가득 차 있으면 현실은 현재 그대로거나 더 악화되지 절대로 육신의 생각은 반드시 사망을 향합니다. 반드시 사망. 현실은 더 악화되거나 그대로일 것입니다. 하지만 그 내면이 하나님과 연결되고 하나님의 평안 가운데 있고 하나님이 주시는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항상 기쁨과 범사에 상황과 환경에 상관없이 감사를 선택하면 그때는 현실이 전환됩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의 현실로 전환됩니다. 자, 그래서 잠재력을 내려놓을 때 내게 능력 중에서 모든 걸 할 수 있지만 내가 할 수 있다라는 이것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잠재력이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역설적이지만 진짜 능력은 나의 그 육신의 신호 집착으로부터 오는 그 힘을 빼는 순간 드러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타이밍과 방식에 우리 자신을 맡길 때 우리의 잠재력은 성과나 최대치가 아니라 은혜의 흐름 가운데, 은혜 가운데 작동합니다.
그러면 이런 고백 나오죠. 우리 잘 아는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다는 고백이 자연스럽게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의 현실을 축복이 아니라, 축복의 통로가 아니라 사망으로 이끄는 이 잠재력의 함정은 그 미세한 우리의 마음의 심령의 방향 전환인데 그 방향 전환이 뭘로 이루어져요? 육신의 신호, 영 점 사 초 전기 신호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육신의 신호. 근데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 전체가 거기에 끌려다니는 거예요. 그 미세한 방향 전환, 육신의 신호, 집착을 잡게 되면 방향 전환이 되고 하나님 중심인 척은 하지만 실제로는 뭐죠? 나 중심이에요. 나 중심. 예, 육신의 생각 중심입니다. 예, 풍선은 바람을 넣어야 커지지만 너무 넣으면 어떻게 되죠? 터져버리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과도한 잠재력, 집착은 예, 터트립니다. 하지만 예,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믿음과 은혜의 여유를 원하십니다. 예, 집착을 빼고 그걸 평안 가운데 원할 때 오히려 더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는 그 길이 오히려 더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이 가진 잠재력을 하나님께 주신 은사 내용가 있잖아요. 이걸 통해 증명하기보다는 뭐죠? 그 잠재력을 주신 하나님을 신뢰하기를 원하시고 그분의 말씀 가운데 우리의 내면을 형성해 가기를 원하십니다. 자, 이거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예, 붙잡을수록 막히고 맡길수록 열립니다. 예, 내가 붙잡으면 저 쇠사슬이 그대로일 텐데 예수님께 맡기는 순간 예, 쇠사슬은 끊어집니다. 그래서 집착의 메커니즘, 이것도 읽어보겠습니다. 집착은 곧 내가 반드시 이것을 이뤄야 한다는 생각에서 시작됩니다. 그러나 이 집착의 태도는 은혜의 흐름을 막고 하나님의 손길을 제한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는 힘이 아니라 흐름입니다. 흐름, 은혜의 흐름. 억지로 쥐려 하면 막히고 내려놓을 때 흐릅니다. 이게 바로 예, 뭐 내려놓음이라는 책도 있었고 그렇죠. 그것의 어떻게 보면 핵심입니다. 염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집착하지 말고 뭐라고요? 내려놓는 것입니다. 은혜의 흐름에 우리, 우리를, 우리의 존재를 맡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꼭이라는 생각 단어는 집착을 시작하기 때문에 반드시 꼭이라는 말보다는 주님의 평안 가운데 그것이 이미 지난주에 했죠. 이미 올 줄을 믿고 그것이 이루어진 것처럼 행동하는 것입니다. 모래, 손 안에 모래가 있어요. 모래를 줄 때 모래를 꽉 주면 어떻게 되죠? 모래는 손가락 사이로 다 빠져나갑니다. 하지만 모래를 놓은 손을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하고 있으면 그대로 남죠. 오히려 모래는 이렇게 보면 남는데 주면은 하나님의 축복도 그 모래를 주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막 움켜쥐려고 하면 흩어지고 펴면 그 이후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시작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맡김의 신앙이 길을 연다. 잠언 십육 장 아까 읽은 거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예.
여기서 맡기라는 말은 포기하라가 아니라 하나님께 올려드리라는 의미입니다. 내가 책임을 내려놓을 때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내가 내 길을 쥐면 길이 막히지만 하나님께 맡기면 길이 열립니다. 내 의지를 내려놓고, 이 부분이 중요한 것 같아요. 내 의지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손에 올려드리는 게 맡기는 것이고요. 결국 이 맡긴다는 건 실질적으로 이거예요. 결과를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은 결국 내가 결과를 통제하려는 거거든요. 내 뜻대로 이 시간에 이거 돼야 돼. 이건 뭐죠? 이거를 결과를 통제하려는 마음이 내 의지예요. 내 의지. 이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바로 맡기는 것입니다. 내가 움켜쥐면 맡기고 하나님께 맡기면 열립니다. 이 원리를 잘 아시고요. 근데 우리가 종종 아 이건 내, 내 몫이고 아 이건 내가 해야 되는 거야. 예, 요것도 내려놓는 것입니다. 예, 우리가 항상 하는 거 있죠. 말씀 가운데도 찬양 가운데도 주님 제가 이거 이 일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 이것을 행하실 것을 믿습니다. 예, 요거예요. 요 태도. 그럴 때 근데 그 태도가 육신의 신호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기쁨, 평안, 감사에 의해서 그게 되어질 때 하나님께서 그때 행하십니다. 그래 내가 하마하고 길을 열어주십니다. 하지만 그 태도가 있는데 여전히 그 육신, 내 틀 안에 우리의 의지가 숨어 있으면, 즉 결과를 컨트롤하려는 태도, 하나님이 뭘 안 해줬을 때 막 화가 나고 하나님의 원망이 되면 그건 집착으로 한 거예요. 결코 그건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거기에 또 개입하시지도 않으십니다. 어떤 문은 우리가 이렇게 보통 문을 밀잖아요. 근데 어떤 문은 어떤 문은 백화점 같은 데 보면 당겨야만 열리는 문이 있습니다. 근데 그거 모르고 계속 밀면 어떻게 되죠? 네, 안 열리죠. 밀려는 태도를 바꾸고 힘을 빼고 당길 때 우리는 안 되면 집착하게 됩니다. 뭔가 안 되면 더 밀고 더 밀고 더 세게 밉니다. 그때 아 이건 집착이다라고 인식하고 의식하고 아, 이거는 미는 문이 아니라 당기는 문이구나 라고 할 때 그 문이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맡김은 수동적인 무기력이 아니라 능동적인 신뢰입니다. 해야 할 일을 하고, 하되 결과, 결과를 움켜쥐지 않는 것입니다. 예, 결과에 집착하지 않는 것입니다. 결과에 집착하면 반드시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거는 집착으로 나오는 것입니다. 하지만 집착의 그 반대는 평안의 신앙이죠. 어, 기쁨과 감사의 신앙입니다. 결국 이 집착에서도 이 해결 방안은 여기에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감사함으로 맡길 때 평안이 온다. 예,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예, 집착하지 않고 염려하지 않고 그냥 아, 하나님께서 이거 때가 될 때 이것을 반드시 이루어 주시거나 이걸 주실 거라는 그걸 믿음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근데 오, 오히려 이러한 태도가 염려하지 않고 집착하지 않고 감사와 평안 가운데 나아갈 때 오히려 뭐죠? 그 일이 이루어집니다. 감사는 결과 이전에 이미 신뢰한다는 믿음의 표시고요. 염려는 집착은 불신의 주파수, 감사는 믿음의 주파수입니다. 감사로 바뀔 때 우리의 내면은 평안으로 바뀌고 그 평안, 평안이 결과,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응답을 당겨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 가지죠. 세 가지 핵심. 자, 집착은 에너지를 조급함으로 바꾸고 믿음의 선순환도 끊고 하나님의 은혜의 흐름도 막습니다.
그리고 맡김은 포기가 아닙니다. 결과를 통제하는 그 마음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신뢰입니다. 예, 감사는 결과적으로 평안을 가져오고요. 이 평안이 바로 하나님의 응답을 당겨오는 우리의 내면의 틀, 영의 생각에 정말 중요한 틀입니다. 그래서 붙잡을수록 막히고 맡길수록 뭐죠? 열립니다. 내가 육신의 생각으로 붙잡을수록 막히고 그걸 하나님께 맡길수록 열립니다. 맡길 때 감사함으로 맡기면 평안이 따라오고 이 평안이 그걸 더 강력하게 그 하나님의 응답을 당겨오는 것입니다. 네, 지난주에 했지만 소원을 다시 바라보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반드시 꼭이 아니에요. 반드시 꼭이 아니라 어, 이루어지면 좋은 거예요. 그게 바로 평안이고 믿음의 여유고 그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결과보다는 과정 속에 평안을 선택하십시오. 하나님은 결과, 결과를 통제하거나 예, 최대치의 결과를 이루려는 그 손이나 그 마음보다는 뭐죠? 평안을 선택하는 마음, 기뻐하고 항상 감사하는 그 마음을 기뻐하십니다. 왜냐하면 실질적으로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면 그 일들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훨씬 더 커지고 이걸 가장 잘 아시는 분이 하나님이잖아요. 이게 창조의 원리라면. 그래서 하나님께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기도의 태도를 바꾸십시오. 저희가 잘하는 거 있죠? 네, 제 뜻대로 되게 하소서가 아니라 뭐죠? 예수님의 기도, 주님 뜻대로 이루어지게 하소서. 그 기도를 하는 그 마음의 태도를 우리의 심령의 틀로 그걸 취해야 됩니다. 그때, 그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자연스럽게 흘러올 것입니다. 자, 결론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손을 펴야 은혜가 흐른다. 예, 하나님은 포기한 사람을 쓰시는 것이 아니라 맡긴 사람을 쓰십니다. 예, 믿음은 움켜쥐는 힘이 아니라 내려놓는 용기와 하나님의 은혜의 흐름에 자신을 맡기는 용기이자 그 인식입니다. 그 인식. 우리가 집착을 내려놓을 때 하나님은 더 크신 응답과 우리를 자유케 하는 길로 우리를 반드시 인도하십니다. 아멘. 그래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염려가 뭐라고요? 집착. 아무것도 집착하지 말고 하나님을 신뢰함, 기쁨과 감사, 상황과 환경에 상관없는 기쁨과 감사를 말씀 그대로 이걸 믿음으로 그걸 취해서 실천할 때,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자동으로 떠오르고 자동으로 되는 것은 육신의 생각, 우리를 사망의 길로 이끄는 육신의 생각뿐이고요. 영의 생각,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한 생각은 뭐죠? 우리가 취해야 돼요. 그래서 적극적으로 선택하고 취해야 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거 쉽지가 않은 거예요. 말씀 취하는 거 결코 쉽지 않습니다. 이미 우리는 저도 그렇고 견고한 육신의 틀이 이미 형성되어 있고, 이 견고한 육신의 이 틀에서 올라오는 그 영 점 사 초 전기 신호, 육신의 신호에 날마다 반응하죠. 근데 이걸 우리가 믿음의 메타자극을 통해서, 아, 내가 지금 내 안에 지금 떠오르는 것은 육신의 신호, 영 점 사 초의 전기 신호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다 하고 이걸 자각하고 최소한 거기에 빠지지 않도록 최소한 거기에 빠지지 않도록 하면 육신의 신호에만 안 빠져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 가운데 우리가 자연스럽게 자연스러운 은혜의 흐름 가운데 나갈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이거 하고 마치겠습니다. 자, 고백 마무리 고백합니다. 주님, 오늘 저는 집착을 내려놓고 주님께 맡깁니다. 제가 움켜쥐던 것을 내려놓을 때 주님의 손이 제 인생을 새롭게 열어가심을 믿습니다. 제 소원과 계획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감사함으로 기다리는 믿음을 선택합니다. 이제 더 이상 내 힘으로 밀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의 손에 모든 것을 맡기겠습니다. 내 마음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합니다. 결과가 아니라 주님과 동행하는 과정 속에 기쁨을 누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저는 붙잡는 신앙이 아니라 맡기는 신앙을 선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믿음의 고백기도 같이 합니다. 나는 항상 나의 영으로 나의 혼을 바라봅니다. 영인 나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영인 나는 의로운 사람입니다. 영인 나는 사랑의 사람입니다. 영인 나는 지혜의 사람입니다. 영인 나는 부유한 사람입니다. 영인 나는 탁월한 사람입니다. 영인 나는 건강한 사람입니다. 영인 나는 사탄의 머리를 밟고 있는 사람입니다. 영인 나는 영혼 구원자 축복의 통로입니다. 영인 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 가운데 걷습니다. 하나님, 온 심령으로 예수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아들을, 하나님의 아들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나와 나의 죄를 위해 돌아가셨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부활시키셨으며 예수님이 오늘 살아계심을 믿습니다. 나는, 나는 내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부터 내 삶의 주인 되심을 고백합니다. 예수님을 통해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는 영생을 가졌고 다시 태어났습니다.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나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